진지하게 한번 들어보도록
저는 뭐 다 궁금했는데 이거 궁금해.
진짜요?
코로나 확진되면 성기능에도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나요?
코로나 확진되면 성 기능에도 문제 생기는 경우가 있나요?
진짜요?
일단 top 5에 들어있진 않고요.
네.
네.
진짜요?
없을 거. 이거 궁금해.
안 돼. 문제 없어.
솔직히
일단
진짜요?
top 5에 들어있진 않고요.
네.
네. 질문에 대해서는 가능성이 있다.
왜 그러죠?
진짜요?
없을 거.
진짜요? 진짜요?
왜 그러죠?
아, 진짜요?
진짜요?
없을 거.
진짜요? 진짜요?
자, 일어나요. 일어나. 얘기 들어봐. 얘기 들어봐. 찬원아. 찬원아. 얘기 들어봐. 아직 선생님 찾아가면 돼. 알겠습니다. 선생님 찾아가면 돼. 진지하게 한번 들어보도록
저는 뭐 다 궁금했는데 이거 궁금해.
진짜요?
코로나 확진되면 성기능에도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나요?
코로나 확진되면 성 기능에도 문제 생기는 경우가 있나요?
진짜요?
일단 top 5에 들어있진 않고요.
네.
네.
진짜요?
없을 거. 이거 궁금해.
안 돼. 문제 없어.
솔직히
일단
진짜요?
top 5에 들어있진 않고요.
네.
네. 질문에 대해서는 가능성이 있다.
왜 그러죠?
진짜요?
네.
진짜요? 진짜요?
왜 그러죠?
아, 진짜요?
진짜요?
없을 거.
진짜요?
네.
진짜요?
자, 일어나요. 일어나. 얘기 들어봐. 얘기 들어봐. 찬원아. 찬원아. 얘기 들어봐.
아직 선생님 찾아가면 돼. 알겠습니다. 선생님 찾아가면 돼. 진지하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다 궁금했는데 이거 궁금해.
진짜요?
코로나 확진되면 성기능에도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나요?
코로나 확진되면 성기능에도 문제 생기는 경우가 있나요?
진짜요?
진짜요?
일단 top 5에 들어있진 않고요.
네. 네.
네.
진짜요? 진짜요?
네.
이거 궁금해. 이면 안 돼. 문제 없어.
솔직히
일단
진짜요? 진짜요?
top 5에 들어있진 않고요.
네. 네.
네. 질문에 대해서는 가능성이 있다.
왜 그러죠?
진짜요?
진짜요?
진짜요? 진짜요?
왜 그러죠? 아, 진짜요?
잠깐만.
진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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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어나요. 일어나. 얘기 들어봐. 얘기 들어봐. 찬원아. 찬원아. 얘기 들어봐. 아직 선생님 찾아가면 돼. 알겠습니다. 선생님 찾아가면 돼. 진지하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다 궁금했는데 이거 궁금해.
진짜요?
코로나 확진되면 성기능에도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나요?
코로나 확진되면 성기능에도 문제 생기는 경우가 있나요?
진짜요?
진짜요?
일단 top 5에 들어있진 않고요.
네. 네.
네.
진짜요? 진짜요?
네.
이거 궁금해. 이면 안 돼. 문제 없어.
솔직히
일단
진짜요? 진짜요?
top 5에 들어있진 않고요.
네. 네.
네. 질문에 대해서는 가능성이 있다.
왜 그러죠?
진짜요?
진짜요?
진짜요? 진짜요?
왜 그러죠? 아, 진짜요?
잠깐만.
진짜요? 진짜요?
네.
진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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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요?
자, 일어나요. 일어나. 얘기 들어봐. 얘기 들어봐. 찬원아. 찬원아. 얘기 들어봐.
아직 선생님 찾아가면 돼. 알겠습니다. 선생님 찾아가면 돼. 진지하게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뭐 다 궁금했는데 이거 궁금해.
진짜요?
진짜요?
코로나 확진되면 성기능에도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나요?
코로나 확진되면 성 기능에도 문제 생기는 경우가 있나요?
진짜요?
진짜요?
일단 top 5에 들어있진 않고요.
네. 네,
네.
진짜요? 진짜요?
네.
이거 궁금해.
코로나
안 돼. 문제 없을 거야.
솔직히
일단
진짜요? 진짜요?
네. top 5에 들어있진 않고요.
네. 네,
네. 질문에 대해서는 가능성이 있다.
왜 그러죠?
진짜요?
진짜요?
네.
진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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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그러죠? 아, 진짜요?
잠깐만.
진짜요?
진짜요?
네.
아니야, 좋아하면 안 돼.
진짜요?
진짜요?
네.
진짜요? 진짜요?
네.
자, 일어나요. 일어나. 얘기 들어봐. 얘기 들어봐. 찬원아. 찬원아. 얘기 들어봐. 아직 선생님 찾아가면 돼. 알겠습니다. 선생님 찾아가면 돼.